쉬운 배치를 뺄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갖다 놓고 다시 한 번씩 치고 싶은.
오, 쿠드롱.
네.
야, 이렇게 되면 이거 좀 일 세트랑 또 비슷한데요?
그렇죠.
뱅크샷은 뱅크샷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쿠드롱입니다.
그만큼 지금 조재호 선수는 본인의 실수가 문제가 아니고 다음 배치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에 너무 속상한 마음이에요.
그니까요. 예. 그쵸. 지난 시즌도 이 승 삼 무 일 패로 앞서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전체적인 이 경기는 자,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우세하지만은 그러나 상대팀은
그쵸. 오늘은 또 달라요.
웰컴이에요.
예, 웰컴저축은행 오늘은 또 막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쿠드롱 연속 득점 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공 다음 배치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웰컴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아요.
음. 예.
자, 평범한 대회전을 치고 나도 이렇게 원뱅크 부드럽게 편안하게 찾아가는.
맞아요. 네. 아, 이렇게 되면 다시 하이런으로 삼 세트를 시작하고 있는 쿠드롱 선수입니다.
네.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자, 이번 시즌 전반 리그를 자, 상당히 어려움 많이 겪었어요.
어렵긴 했어요.
네.
예.
그만큼 자, 조금만 이 집중하는 과정을 되새기자 그런 의도의 후기 리그.
음.
오, 최근에 너무 좋아요.
야, 이것도 여섯 점입니다.
쿠드롱 선수가 이 상대를 자, 교체를 했거든요. 자, 바로 쓰리 쿠션 공략.
아, 되네요.
자,
하이런 일곱 개입니다. 프레드릭 쿠드롱 칠 대 이 다섯 점 차.
자, 이렇게 멀리 있는 이적구를 찾아가는데, 자, 이렇게 부드럽게 완벽한 두께와 회전력. 와, 자, 길게인데요. 자, 일단 너무 길어요.
아하, 아, 벗어나죠.
자, 돌아오는 힘이 있을까요?
돌아오나요?
자,
와. 아, 이, 어, 있네요.
힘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야, 저 여기까지는, 와, 여덟 개입니다.
그냥 보면은 하도 내공이 빨리빨리 돌아다니니까 대충 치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하지만은 쿠드롱 선수의 머릿속에는 키스라는, 자, 키스라는 이 불안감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자, 무려 쿠션을 일곱 쿠션을 맞췄어요.
어. 예, 예, 예. 이야. 와. 와, 이거는, 예. 예, 세븐 쿠션이에요. 와.
사뭇 다르죠? 얼굴 인상이 승자와 패자와의 그림이었습니다.
와. 예. 예. 자, 그리고 살짝 키스가 있긴 하지만 득점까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아홉 개입니다. 하이런.
팀리그는 퍼펙트 큐가 없는데, 자, 그걸 노리나요?
<laughs>
해도 돼요.
우와.
그러나 상금은 없다는 것을 쿠드롱도 합니다.
음. 아, 그럼요. 아.
회전을 많이 주지 않고 조금은 두껍게.
음.
야, 다음 포지션을 자 한번 볼까요?
네.
이 포지션을 만들기 위한 쿠드롱 선수의 전략이에요.
열 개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열 점이에요.
조금 더 얇게 출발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옆돌리기인데 다음 포지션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두께, 자, 수많은, 수많은 이 옆돌, 옆돌리기를 많이 잡았던 쿠드롱 선수이기에
네. 어, 살짝, 예. 음.
엄청난 지금 결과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이런 열한 개입니다.
자,
끝나지 않는 쿠드롱의 질주.
십이 점 도전인데, 자, 이번에는 정거장에서 한번 쉬어갈 것 같아요. 상당히 난이도, 난이도가 있습니다. 더블 쿠션. 자, one bank로 걸어요. 오면 됐어요.
쉬어가나요? 아니었어요.
자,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쿠드롱입니다. 다시 뱅크 샷. 두 점 남겨놓겠습니다.
저는 잠시
하이 런 열세 개.
잠시 쉬어갈 걸로 예상했는데 그것도 더블 쿠션으로 가지 않고 기왕이면은 또 이 점짜리 one bank로 걸어.
와, 쉽지 않아요. 야, one bank로. 와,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지난 시즌에 뭐 이십육 연승 괜한 게 아니었어요.
그렇죠. 자, 대회전 편안하게 잊었고, 자, 살짝 함정이 있기도 할 것 같은데 코너로 들어가요. 자,
터치합니다. 함정을 뛰어넘습니다.
함정이 아니고 얇게 맞춰서 옆돌리기로 세트를 끝내버리려고.
세트 포인트. 네. 와, 마지막 그 점수까지도 생각했던 샷이었어요.
네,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조지현 선수 지금. 예. 아,
쿠드롱 선수가 지금 저녁밥 먹은 게 소화가 다 돼가지고 빨리 야식을 먹고 싶은 마음에, 자, 십오 점 깔끔하게, 그것도 짧게 완벽하게, 자, 끝냅니다.
예. 어. 네, 짧게. 야, 프레드릭 쿠드롱 삼 세트 지정 매치를 하이 런 열다섯 개로 퍼펙트 큐로 끝내버립니다.
자, 비록 퍼펙트 큐 상금은 없지만은 기록에는 남을 거예요.
엄청난 기록입니다.
네,
와,
지금 피비에이를 뛰고 있는 수많은 선수들이 지금 이 공격 패턴을 다시 한번 리플레이를 해서
그렇네요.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그 교과서를 만든 쿠드롱 선수였습니다. 삼 세트 퍼펙트 큐 십오 대 이. 야, 시작하자마자 끝내버린 쿠드롱 선수의 첫 이닝이었습니다.